가수 진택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추억의 강원대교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 박동주입니다.
장안의 화제, 아, 라디오 수다에서 또 여러분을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반갑고요.
차차원 가수 박세영입니다.
봉숭아로 활동하고 있는 가수 문대성입니다.
오늘도 생생한 현장 소식 가지고 왔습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.
내 사랑아
보고 또 봐도 안기고 싶은
아직도 가슴에 있는데
피어있는 봉숭아꽃
시 믿기에
해저 터널이 뚫려가지고 예.
해저 터널.
너무너무 벅차오르고 기분이 너무 좋아.
맞소 맞소 그 말이 맞소.